9월 10일 새벽기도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스바냐 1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아몬의 아들 유다왕 요시야의 시대에 스바냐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스바냐는 히스기야의 현손이요 아마랴의 증손이요 그다랴의 손자요 구시의 아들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땅 위에서 모든 것을 진멸하리라. 내가 사람과 짐승을 진멸하고 공중의 새와 바다의 고기와 거치게 하는 것과 악인들을 아울러 진멸할 것이라. 내가 사람을 땅 위에서 멸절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들 위에 손을 펴서 남아있는 바알을 그곳에서 멸절하며 그마림이란 이름과 및 그 제사장들을 아울러 멸절하며 또 지붕에서 하늘의 뭇별에게 경배하는 자들과 경배하며 여호와께 맹세하면서 말감을 가리켜 맹세하는 자들과 여호와를 배반하고 따르지 아니한 자들과 여호와를 찾지도 아니하며 구하지도 아니한 자들을 멸절하리라. 아멘. 우리가 오늘부터 스바냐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스바냐는 유다왕 요시야 재위 기간 중에 활동한 선지자입니다. 스바냐라는 말의 뜻은 여호와께서 숨겨주시는, 보호해주시는 자라는 뜻입니다. 그는 유다왕 히스기야의 4대 손이므로 왕족이었고 사회적인 지위가 굉장히 높은 사람이었음을 드러냅니다. 이 스바냐가 쓰고 있는 이 편지의 수신 대상은 유다 백성들과 열국의 모든 백성들입니다. 그 당시 유다 백성들은 우상 숭배의 죄악에 가득 젖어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 여호와 하나님께서 스바냐 선지자를 통해 여호와의 날이 임박하였음을 경고하면서 회개를 촉구하였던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스바냐 선지자의 활동이 나중에 요시야 왕의 대대적인 종교개혁의 촉매 역할을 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은 죄악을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의 징계를 자초하게 되었습니다. 스바냐의 1차적인 경고의 대상은 유다 민족이었지만 더 나아가서 그의 메시지는 회개하지 않는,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는 모든 민족들에게 하나님의 강한 심판을 예고하면서 회개를 촉구하는 말씀으로 끝이 납니다. 동시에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구원을 베푸실 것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스바냐서 말씀을 우리가 며칠에 걸쳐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2절부터 보면 진멸하리라 라고 하면서 시작합니다.
1절에 간단하게 소개하고 2절부터 핵심 메시지로 들어가는데 진멸하리라, 3절도 진멸하고 강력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예고가 과격하게 선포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심판에 대한 말씀을 읽을 때 우리가 가볍게 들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심판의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신실하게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를 싫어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서 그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실 만큼 사랑이 크시다는 것을 드러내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나를 위해서 독생자를 죽이셔야 할 만큼 하나님의 진노가 무섭다는 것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한쪽으로 치우쳐서 나를 위해서 독생자를 죽이실 만큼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는 것에만 이야기를 하고 감격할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나 하나 때문에, 우리 때문에 독생자를 죽이실 만큼 하나님의 진노가 크시다는 것에 대해서도 우리가 알아야 우리의 신앙생활이 균형을 잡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무섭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것을 명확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죄를 싫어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하심, 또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이 두 가지를 함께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우리가 깨달을 수 있어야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크기를 알고 싶다면 하나님의 진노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깨닫는 것이 전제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우리를 구원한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유다와 예루살렘에 심판을 내리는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4절에서 6절이 길지만 제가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들 위에 손을 펴서 남아있는 바알을 그곳에서 멸절하며 그마림이란 이름과 및 그 제사장들을 아울러 멸절하며 또 지붕에서 하늘의 뭇별에게 경배하는 자들과 경배하며 여호와께 맹세하면서 말감을 가리켜 맹세하는 자들과 여호와를 배반하고 따르지 아니한 자들과 여호와를 찾지도 아니하며 구하지도 아니한 자들을 멸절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오늘 세 가지 우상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바알과 하늘의 뭇별, 즉 1월 성신입니다. 그리고 말감입니다. 이 세 우상을 숭배했으며 여호와께 맹세한다고 하면서 그 우상에게도 맹세했고 결국에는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찾지도 않고 구하지도 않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자들을 하나님께서 멸절하시겠다라고 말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맹세하면서 다른 것에서 맹세하는 혼합주의적인 신앙은 없습니까? 결국에는 우리가 우상에 집중하다 보니, 우리가 바라고 소망하는 것에 집중하다 보니 하나님을 찾지 않고 구하지도 않는 그런 모습은 없습니까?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우리가 먼저 우상이 이 이스라엘 땅에 어떻게 들어왔는지 우리가 생각해 보겠습니다. 바알, 우리가 제일 잘 아는 우상의 이름입니다. 바알 숭배가 이스라엘 땅에 어떻게 들어왔습니까? 처음에 어떻게 들어온지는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공식적인 국가적인 차원의 죄가 된 것은 아합 왕 때입니다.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을 통해서 개인적인 차원의 바알 숭배가 국가적인 차원의 숭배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합 왕 때에서 그친 것이 아니라 이 아합과 이세벨의 딸이 아달랴인데, 아달랴가 남유다의 다섯 번째 왕이었던 여호람과 결혼을 하며 이 북이스라엘의 한정적이었던 것이 남유다까지 확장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 아합 때부터 이제 끔찍한 우상 숭배가 본격화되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아합은 워낙 악한 왕이기 때문에 잘 알고 있는데 이 아합의 아버지에 대해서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 오므리 왕이 자신의 아들이었던 아합을 정략 결혼을 시킨 사람입니다. 왜 그랬냐면 이 악하다고 하는 이 이세벨의 고향, 이 시돈의 선박 기술이 워낙 탁월한 겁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의 물품들을 수출하는 어떠한 경제적인 이익을 얻기 위해서 시돈 왕의 딸이었던 이세벨과 아합을 정략 결혼을 시켰던 것입니다. 그 결혼을 통해서 바알 숭배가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이유는 무엇입니까? 경제적인 이익입니다. 이 경제적인 이익 때문에 바알 숭배가 들어왔다라는 것이죠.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우선인가? 경제적인 이익이 우선인가? 우리가 하나님보다 우선하는 것이 물질이든 사람이든 어떤 것이든 하나님보다 앞서는 것이요, 우리에게 곧 바알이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잠깐으로 그칠 것 같지만 그것이 우리의 삶의 전체를 허물어뜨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앞서는 것이 우리에게 있습니까? 우리가 그것을 무너뜨려야 합니다. 그것을 무너뜨려야 우리가 무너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일월성신은 북이스라엘을 다스렸던 그 북이스라엘을 점령했던 앗수르로부터 들어왔고, 이 말곰 숭배는 어떻게 들어왔는가? 이 말감, 밀곰이라고도 하는데 이 암몬의 우상입니다. 암몬의 우상은 솔로몬 때 들어왔습니다. 솔로몬도 이 왕권을 튼튼히 하기 위해서 정략 결혼을 했었습니다. 솔로몬의 왕비들이 솔로몬의 마음을 돌이켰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고 산당을 허물었던 것이 솔로몬입니다. 그런데 그가 시간이 지나고 이방신을 숭배하기 위해서 산당을 지었습니다. 우상 숭배를 하기 위해서 산당을 다시 짓는 것이 솔로몬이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입니다. 끝까지 신실한 거 어렵습니다. 끝까지 신앙을 지키는 거 어렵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1000번째의 아름다운 예배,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는 예배를 드렸던 것이 솔로몬입니다. 그런데 그가 우상을 숭배하는 산당을 짓더라라는 것이죠. 한결같이 신앙 지키는 건 어렵습니다. 우리를 허물어뜨리는 악한 공격들이 있기에 우리는 끊임없이 경계해야 합니다. 우리가 세상과 적당히 발을 걸치며 여기에도 맹세하고 저기에도 맹세하는 혼합주의의 신앙으로 살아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살피고요, 그 안에 살아가기를 힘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상 숭배의 핵심은 결국에는 자기 숭배입니다. 자기를 떠나지 못하는 한 우리는 우상 숭배와 종교 혼합주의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것도 좋지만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이 결국에 유다를 향한 심판은 바벨론에 의해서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졌고 잘못된 것들을 의지하고 있다면 말씀으로 돌아가십시오. 모래 위에 지은 집은 다 무너집니다. 우리의 형식적인 신앙을 벗어나시고 온전한 순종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나오는 우리 태국한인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를 돌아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다른 것들에 맹세하는 마음은 없었는지, 하나님을 구하지도 않고 찾지도 않았던 우리의 신앙은 아니었는지 하나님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가 연약하기에 더 하나님 붙잡으면서 신실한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더욱더 하나님 찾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